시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이 채널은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랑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청 종목에 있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셀리드인데요. 음. 자, 이것도 한번 쭉 오다가 급등 한번 했죠. 그런 다음에 어, 조정 주고 다시 어, 전고점 부분에서 어, 조정 주고, 자, 점점 갈수록 이, 이 부분을 어, 이렇게 매물을 소외 가면서 올라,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하락 줬는데 구월달 하락 주고 여기서 급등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어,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하고 조정 주고 많이 올라왔죠. 자, 이 부분은 음, 저는 봤을 때 만약에 어, 차익 실현을 했다 그렇게 하면은 어, 뭐 진입, 진입을 했다고 해도, 자, 이 부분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고점 윗꼬리 부분들 고점에서 지금 여기서 지지를 해준 모습을 보이죠. 사만 이천, 한 사만 삼천 원에서 지지를 해준 모습을 어, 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 꼬리에 어, 이분의 일 부분을 지지를 어, 상단에서 지지를 해줬다는 거, 그 부분하고 여기 음, 사만 삼천 원대 이 부분이 어, 지지라인으로 형성을 해줬다. 떨어지고 회복해주면서 올렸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라인에서는 어, 괜찮다. 그리고 만약에 어, 내가 손절가를 어, 정하기 힘들다 그렇게 하면은 이 부분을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 기준봉, 이 큰 봉 있죠. 이 봉을 이탈을 하지 않으면 어, 무조건 홀딩으로 가져가도 되겠다. 이렇게 보고 가져가시면 되십니다. 지금 이 봉을 훼손을 하지 않죠. 어, 거의 삼분의 이 정도까지만 어, 훼손을 하고 삼분의 일 위에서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고, 여기 고점 부분이 같이 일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가져가시는 분들은 좀 더 가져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손절가는 확실하게 정하고 가는 거죠. 이제 이 봉을 기준봉으로 해서 이거를 이탈을 하면 어, 빠져나온다. 아니면 난 더 빨리 나오겠다 하면 여기 사만 삼천 원대 이탈을 하면 빠져나오겠다. 이렇게 손절가 정하고 가면 좀 마음이 편하게 갑니다. 자, 주봉 보면 이쁘죠? 음. 자, 여기 보면 음, 자, 이 고점 부분, 저항 부분을 몸통으로 돌, 돌파를 하면서 슈팅 나왔고요. 그 부분을 계속 어, 주봉상 이렇게 올리면서 올라가고, 이번에도 어, 돌파를 해주고, 자, 주봉상도 보면 여기 어, 음, 상장 어, 시초가 부분, 그 부분에서 어, 저항을 여기 맞은 거죠.
저항 맞고 지금은 이 부분이 어떻게 됐어요? 지지가 되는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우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 그런 모양의 어, 차트를 만들고 있다. 아주 차트상 어, 아주 이쁜 모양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또 여기 올라가면 조정받죠. 그래서 여기서도 올리고 조정받고 다시 자리 잡고 올려가면은 여기까지 또 길게 본다고 하면 이런 부분까지 또 어, 볼 수 있겠다 보여줍니다. 자, 주봉뿐만 아니라 월봉도 완전히 어, 쌍바닥 찍고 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윗꼬리 부분이 어, 있긴 있어도 어, 위에 부분 어, 이렇게 매물 소화 과정으로 어, 보셔도 되겠다. 이때랑 좀 같이 비교를 해도 되겠죠. 그죠? 여기 어, 윗꼬리가 진짜 크게 나왔는데 옆에서 이거를 다 어, 먹으면서 올라갔어요. 자, 이 윗꼬리를 아까 그러니까 이제 월봉상도 지금 잘 올라가는데, 자, 이제 손절가를 이런 거는 이제 어, 아래에서부터 좀 많이 올라가긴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서 내가 잘못 잡히면 이제 고점에서 잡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자, 이런 거 같이 여기서도 이렇게 자, 이십일선하고 눌림 주고 어, 이제 기준봉이 세워졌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런 봉을 훼손하지 않으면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쭉 가져가고, 여기서도 이 기준봉 세워놓고 이걸 훼손하지 않으면 쭉 갈고 가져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러니까 손절, 손절가를 어, 만약에 가격이 높다고 생각하면 어, 손절가를 잡고 가시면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하고 여기 이 부분 사만 삼천 원 어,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이런 식으로 마음 편하게 가져가면 어, 수익을 좀 극대화 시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 보여줍니다. 자, 어, 셀리드는 차트상 너무 지금 현재도 아직도 이쁘다. 주봉상도 지금 올리고 눌리고 다시 다 올려놨죠. 그리고 지금 딱 보면 어, 십일선도 쭉 뻗고 있죠. 이십 주선도 강력하게 이렇게 힘이 있어 보이잖아요. 어, 이런 거는 어, 그 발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않고 쫙 눌리고 힘있게 쭉 올라가는 이런 차트는 어, 좀 더 여기 떨어질 때도 이렇게 힘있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쭉 어, 다이렉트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올라갈 때도 이렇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는 어느 정도 여기 음 여기 같이 이제 쌍바닥을 이렇게 쌍바닥 쌍고점을 치게 되죠. 쌍고점 치면서 이제 오, 오, 오일선이 아, 오주선이 이렇게 조금 누이면서 여기랑 이렇게 맞닥뜨릴 때, 그럴 때가 이제 조금 약해졌다, 힘이 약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자, 차트는 이거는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 부분에서 계속 어, 돌파할 거를 이렇게 했는데 어, 한번 하락 팍 주고 그 다음에 상승으로 딱 이렇게 올라가서 어, 상당히 좋다. 어, 지금 봐도 어, 나쁜 모양의 차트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월봉도 조금 약간 고가권에서 어, 좀 차익 실현이 좀 나온 것 같긴 한데 어, 조금 더 봐야 되겠죠. 아직도 오월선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셔라. 손절가는 그 대신 잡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어, 쭉 올라가는 차트 모양이 자 괜찮습니다. 이상입니다.